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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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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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도 해외 선물 골드 하루에 오십만 원 버는 방법 왕초보 주린이를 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추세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세를 보는 방법은 화면에 파란 띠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진입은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검정 색깔 아래에서 빨간 봉이 보일 때 두 계약을 매수합니다. 진입은 이렇게 해서 하고 손절매를 바로 열다섯 틱을 설정해 줘야 됩니다. 골드에서 열다섯 틱은 이제 일 점 오죠. 일이 열 틱이니까 그러면은 삼에서 이 점 오 여기까지 내려가지 않고 상승하게 되면은 이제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단타는 삼십만 원 정도가 적절합니다. 그러면은 사에서 칠, 삼십 틱, 삼십만 원, 약 십 분 만에 삼십만 원 수익을 확보하게 됩니다. 단타 수익 플러스 삼십만 원. 그 다음에 추세 수익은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끝까지 끌고 가서 수익 실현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빨간 띠 아래로 띄엄띄엄 따라가면서 떨어질 때 청산하는 거예요. 그럼 대략 여기쯤 만나게 되는데 여기가 진입가가 오사일 때 육사를 조금 더 넘어갔으니까 약 추세 수익은 플러스 백사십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지금 알려드린 이 기술을 통해서 이렇게 백오십만 원 넘게 수익을 내게 되는데 하루에 오십만 원 수익이면은 한 달이면 얼마가 되냐면요. 오십만 원 곱하기 이십 일이면은 천만 원이 돼요. 천만 원이면은 상당히 높은 수익이기 때문에 하루에 오십만 원만 벌어도 상당히 큰 수익입니다. 이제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에 따라서 이제 누구는 월 삼천만 원, 누구는 월 일억 원 이렇게 넘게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하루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한 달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정도만 벌어도 이 수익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상당히 큰 수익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수익을 아직 내고 있지 못하신 분들은 이 정도 목표로 잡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설명드린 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제가 개발한 시스템 프로그램 차트를 설치해야지 사용할 수 있는데 추세가 하늘에 보이니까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한눈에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시스템 차트는 제가 직접 프로그램으로 만들었는데 이 기술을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하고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설명드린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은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을 보면 수익일지만 해도 일만 개가 넘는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눌러보면은 최근에도 일주일 만에 육천만 원을 증권사 실계좌로 수익을 낸 회원의 계좌를 투명하게 다 볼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또 일, 이 주일 만에 삼천만 원 수익을 낸 회원분의 계좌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한 삼억 원 정도 수익을 낸 것도 며칠 전에 올려놨는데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서 소액으로 한 천만 원 내외로 이제 실전 투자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천만 원으로 일억 원 열 배 천 퍼센트 수익을 낸 회원의 계좌를 보고 계십니다. 당연히 증권사 실계좌고요. 순손익이 일억 원인데 원금이 천만 원이었어요. 천만 원에서 일억을 벌었기 때문에 잔고에 보면은 환전 가능 금액이 일억 천만 원 정도로 나옵니다. 기간은 삼 개월 걸렸어요. 그럼 어떻게 해서 천만 원짜리 계좌가 일억 원 넘는 수익을 냈는지를 보면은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하루에 한 번 처음에는 일 계약 매수 매도해서 백만 원을 벌고 두 계약 매도 두 계약 매수해서 오백만 원을 벌고 이렇게 해서 수익이 계속해서 쌓이다 보니까 이제 일억 원이 넘게 된 거예요. 복리로 한 거죠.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일억 원, 삼억 원, 오천만 원, 몇천만 원, 몇억 원 수익 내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제가 계좌를 이제 아예 투명하게 다 공개해 놓은 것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한 달 동안 십만 달러 수익이면은 일억 원이 넘습니다. 일억 원이 넘는데 보면은 손실 날짜도 거의 없죠. 이렇게 손실 날짜도 없이 한 달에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루에 만 이천칠백 달러면은 천삼백만 원, 만 달러면은 천만 원, 이렇게 하루에 천만 원 넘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은 당연히 한 달에 일억 원 넘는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수익을 내는 것보다 수익을 지키면서 계속해서 누적적으로 수익을 쌓는 게 중요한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 수익을 낼 때는 삼백, 천, 천사백, 이천 이렇게 수익을 조금 크게 내고요. 손절할 때는 작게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작게 손절하게 되면은 손절할 때는 마이너스 일, 수익 낼 때는 플러스 이, 사, 십 이렇게 해서 배수가 손절할 때보다 네 배, 열 배수가 크기 때문에 수익을 낼 때는 수익이 많이 쌓이고 손절할 때는 손절이 작으니까 손실이 제한적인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매매를 하게 되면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한 달에 일억 원 수익을 내면서 손실 날짜는 아예 없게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이 지금 위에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보면은 사천만 원, 이천만 원, 사천만 원, 삼천만 원, 구천만 원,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팔천만 원, 이천만 원, 사천, 이천사백만 원, 일억 원 이렇게 몇천 몇억 버는 분들이 점점 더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도 한 달에 삼천만 원, 일억 원 이상 벌고 싶다. 외화벌이를 제대로 하고 싶다. 나는 월 손실만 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월 오백만 원, 삼백만 원만 벌어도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제 직통 연락처가 적혀 있으니까요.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요. 지금 제가 만든 프로그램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매매 기법을 공부하는 것도 알려드리고 제가 보여드린 저의 계좌나 회원들이 몇천 몇억을 벌고 있는 계좌처럼 이렇게 수익을 내는 방법 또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